네, 이번에는 명청시대의 경제, 사회, 문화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회, 경제, 문화, 경제, 사회, 문화. 적기를 내가 사회부터 적었네요. 그럼 사회부터 하죠, 뭐. 사회입니다. 아까는 좀 삼십 분 시간 맞춘다고 좀 빡세게 했었는데 좀 느긋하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뭐 그렇고. 자, 명나라 청나라 시대의 지배층 누굴까? 누굴까요? 신사라고 하는 애들이 나와요. 신사. 혹은 얘들을 다른 말로 향신이라고도 합니다. 네. 우리가 이제까지 뭐 지배층 많이 얘기했다, 그죠? 한나라 때 뭡니까? 호족, 그 다음에 위진남북조, 수당에 이르기까지 이제 문벌 귀족, 귀족을 얘기했고, 송나라 때 들어오면은 뭡니까? 과거 시험이 좀 더 정교화되면서 사대부. 그리고 원나라, 원나라 때는 누구겠어요? 누구 누구야? 몽골인이지. 몽골인, 그지? 그리고 명청시대 들어가면은 이제 신사, 향신이라는 새로운 지배 집단이 나오게 된다 하는 얘기인데, 이 친구들은 그 송나라 때랑 비교할게요. 송나라 때 사대부랑 비교해서 다른 점이 있다면 이거는 뭐냐? 송나라 때의 사대부의 기본은 관료, 관료라는 데 있지요. 이 친구가 공부를 해서 결국에는 관직에 나가서 뜻을 펼쳐야 우리가 인정을 해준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명청시대의 신사는요, 일단 현직 관료만 해당하는 게 아니고 전현직 관료에 더하기 학위 소지자, 요거를 다 포함해서 이제 지배층 신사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학위 소지사라는 건 뭐냐? 과거 시, 일단 기본적으로 과거 시험 패스해야 관료가 되는 거고, 학위 소지사, 학위 소지자라는 거는 이 명나라 때 시험이 좀 과거 제도가 육 단계에 걸쳐서 치는데, 이 그중에 거인이라는 친구와 향시, 아, 향시가 아니고 생원, 이런 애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생원이라는 건 뭐냐면 진짜 지방에서 치는 시험에 패스한 애들을 생원이라고 하는 거고, 거인은 성시, 성단위 시험. 성이라는 거는 지금 우리로 치자면 이제 그 도 정도 되는 거거든요. 도단위 시험에서 어, 그 시험 뚫는 애들을 거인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성이라는 게 이 중국 청나라 때 되면은 열여덟 개에서 스물두 개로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거인만 돼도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거인은 관직에 나가려면요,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요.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 그 그런 애들도 전부 다 지배층으로 쳐준다 하는 얘기죠. 보통 이 거인 뽑는 시험도 백 대 일이거든요. 시험이. 경쟁률이 백 대 일이에요. 백 대 일. 네, 엄청나지. 그 여기만 뚫어도 막 대단한 건데, 그런 애들을 갖다가 이제 대접을 해준다 하는 얘기죠. 이 친구들을 대접해주는 이유는 뭐냐? 이 친구들이 역할이 있어요. 조세를 징수하고 백성을 교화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안을 유지하지. 옛날 뭐랑 비슷해요? 이갑재 때 보면은 이갑재 때 이장호, 갑수호 하는 거 있잖아요. 얘들이 하는 일을 신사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신사라는 계급이 언제 나왔느냐? 이갑재가 쇠퇴하기 시작하는 명나라 말기, 청나라 초기 요때의 지배층으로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 얘들한테 이런 거를 국가에서 얘들이 이런 일을 하는 거를 이제 입을 싹 닫고 이제 모른 척 해주는 거지. 묵인을 하고 이 친구들한테 그에 마땅한 대우를 주는 거지. 뭐? 면세. 얘들은 세금 안 내도 돼 라는 면세 특권을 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막 갑니다. 그래서 그 나중에 보면은 태평천국 운동 때 보면은 얘들이 군대를 조직해가지고 싸워가지고 무찌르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 친구들의 역할 가운데 치안 유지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이 시기 들어오면은 뭐, 서민의식이 발달했다. 그리고 항조운동. 항조라는 거는 지주한테 땅 빌리는데, 이제 지주한테 땅 빌리는데 뭐 땅 빌리는 대가로 주는 돈을 내는 거를 조라고 하는데 이거 거부하겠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직용의 변이라고 해서 수공업자들.
얘들도 뭐 이런 거를 일으키고, 노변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노동자들 그런 쪽으로 서민의식도 발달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어쨌든 뭐 어? 명청시대의 지배층은 신사다 이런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경제로 가볼게요. 경제입니다. 뭐 쭉 적으면 되지 뭐. 경제. 자, 농업 발달입니다. 이때 되면요, 명나라 때는요, 이런 말이 유행을 해요. 호광숙 천하족이다. 그리고 청나라 때 가면요, 이런 얘기가 나와요. 사천숙 천하족이다. 그죠? 기억합니까? 송나라 때 뭐가 있었어요? 소호숙 천하족. 그죠? 소호지방의 소주와 호주지방의 곡식에 익으면 천하가 만족한다. 마찬가지로 호광숙 천하족. 호광숙이라는 건 후난, 후베이, 그 지역이거든요. 후난성, 후베이성, 그 지역의 곡식이 익으면 천하가 만족한다. 후베이성, 그죠? 얼마 전까지 되게 핫했던 동네 있잖아요. 여기가 장강 중류 지역이에요. 여기가 이제 곡창지대로 떠오른 거야. 그리고 사천은 장강, 우리 창장이라고 하는 거기 상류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농사 잘 된다, 먹을 거 많다 하면 사람들 모이거든. 그러게 되면 정작 농사 지을 땅에 집을 짓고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점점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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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수공업 발달. 아, 그리고 하나 더. 요 시기 농업 발달에 있어가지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때 보면은 외래작물이 등장합니다. 그 제가 한국사 할 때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고호담토 가목고, 고추, 호박, 담배, 고구마, 아 토마토, 고구마, 가목고, 옥수수, 감자, 뭐 이런 거 요때 다 나온다고. 알겠죠? 그 다음에 수공업 발달해요. 특히 여기는 이제 장강 하류 지역. 그 전에 그 뭐고, 어? 수저우, 소주, 그쪽 지역. 어, 장강 하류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뭐 면직물이라든가 견직물. 물론 뭐 도자기 이런 거 많이 나오지. 도자기 하면 어디야? 뭐 징더전, 정덕진이라고 하는. 이건 뭐 워낙 유명하니까. 이건 송나라 때부터 쭉 이어집니다. 쭉 이어져. 그 다음에 상업이 발달을 하면서 이 상인들이 단체를 만들어요. 상인들이 단체를 만듭니다. 공소, 공관 혹은 회관이라고 하는데, 공소라는 거는 뭐냐면은 어, 동업자, 동업자들의 모임. 회관이라는 거는 동향, 고향이 같은 사람들끼리 모임. 이때 이름 날랐던 상인이, 상인 집단이 어, 신안상인, 산서상인, 산시상인. 산시상인은 산서성이고, 신안상인은 이제 휘주, 휘주, 휘주. 휘주라고 해서 그 장강 쪽에, 그쪽에 있는 상인이고, 산시상인은 그 옛날 장안 있던 그쪽 지형이 산서성이거든요. 그쪽의 상인들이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키워나갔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무역 이야기입니다. 무역. 기본적으로는요, 무역을 그렇게 많이 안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해금 정책이라고 해가지고 얘기했잖아요. 명나라 때 그 이거는 썰인데 검문제의 시체를 못 찾았다, 연결되면 안 된다, 받아나가지 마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 무역을 해도 이제 감한무역이라고 해도 감한무역 이런 건 다 명나라 때입니다. 그러니까 감한무역이라는 건 허가받은 애들하고만 무역하는 거야. 자기 하고 싶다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허가받은 애들한테만 하는 거. 이게 감한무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청나라 때 들어가면요. 청나라 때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는 이제 청계령이라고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바닷가에 나가는 거를 막아요. 이거 강희제 때인데, 청나라 강희제 때인데 나중에는 뭐로 바뀌어? 공행무역. 공행이란 건 얘기했지요. 그 국가에서 지정한 상인, 얘들하고만 장사할 수 있어요. 알겠지? 나중에 요거에 대한 불만으로 일으키게 되는 사건이 아편전쟁이고요. 뭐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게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문화입니다. 이게 칸이 옆에가 보일란가? 아, 자꾸 움직여서 미안합니다. 문화 어딜까요? 옆으로 좀 옮길까요? 아, 미안합니다. 네, 문화.
자, 명나라 때 보면요, 성리학을 관학화합니다. 그냥 나라에서 작정하고 야, 니들은 성리학만 공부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명나라 때. 그래서 요거에 대한 비판으로 등장하게 되는 학문이 있어요. 그게 뭐 양명학과 실학이에요. 어. 양명학이라는 건 이제 요거 한 사람이 이름이 왕양명, 뭐 왕수인이라고도 해요. 왕수인. 근데 이, 이 사람이 이제 한 건데, 그 전에 성리학이라는 게 결국에는 이제 인간의 본성과 우주에 이칙하면서 굉장히 그런 뭐 대의 명분이랄까? 막 정신적인 걸로 막 보니까 네 오랑캐니 아니니 막 이런 거 따지고 한다고. 이게 뭔 소용이고 실천이 중요하다. 그래서 실천 중심 학문인 양명학이라는 거를 만들게 되는 거고, 얘들이 하는 말은 지행합일이라고 해서 아는 것과 행동하는 거를 일치시켜라 하는 거고, 심즉리설이라고 해서 마음이 중요하다. 성리학은 뭐가 중요하다 했어요? 인간의 성품, 성즉리설, 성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나중에 윤리 시간에 열심히 배우면 돼요. 자, 실학과 관련해 가지고는요, 여러 가지 책이 나옵니다. 천공계물. 요거는 그 기계와 기술과 관련된, 기계와 관련된 책이고, 그 다음에 본초강목. 본초강목이란 거, 이거 약초와 관련된 거거든요. 약학. 그 다음에 농정전서. 요거는 농사와 관련된 거. 그래서 실제 좀 쓸만한 것 좀 해라. 실제 실생활에 필요한 거를 좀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서민문화라고 해가지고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백화문이라고 해서 구어체 소설이 등장하게 되고, 고 중요, 아, 중요하다고 해야 되나? 그 제일 대표적인 게 홍루몽이라는 소설이 있어요. 이거 정말 유명합니다. 네, 중국에서 지금도 사골 끓이듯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로 치자면 뭐고? 거의 뭐 장희빈 정도 되는 얘기라고 해야 안 되겠나? 뭐 궁궐 이야기는 아닌데 어쨌건 뭐 등장인물도 억수로 많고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하여튼 이거 하면은 무조건 아, 청나라 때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경극, 잉, 하면서 찡 착착착착 하면서 그거 있잖아요. 경극. 예, 이런 것도 경극이라는 거는 이제 경, 서울, 베이징, 북경에서 하던 거다라고 해서 경극이라고 합니다. 알겠지요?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외국 애들도 와요. 이 예수회라고 해가지고 이 예수회 선교사들이 많이 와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이 기술도 막 전해주고 그러거든요. 뭐 기술이라든가 대표적인 게 이제 뭐 홍이포, 홍이포라고 하는 빨간 오랑캐들, 얘들이 뭐 빨간 머리가 많았나 봐. 빨간 머리가 그래 흔하지 않는데 하여튼 빨간 머리 애들이 쓰는 대포다라고 해서 홍이포 같은 거 이렇게 전수해 주고요. 이때 뭐 예수회라는 거 자체가 옛날 유럽에서 그 종교개혁이 있을 적에 종교개혁을 하면서 막 카톨릭이 비판을 받잖아요. 카톨릭이 비판을 받고 뭐 루터파니 칼뱅파니 이런 애들이 나오는데, 얘들이 카톨릭이 이제 자정작용으로 만든 일종의 단체죠. 예수이트라고 해가지고 예수회, 예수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얘들은 되게 좀 뭐랄까 좀 개혁적이고 그런데 그 좀 선교 활동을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얘들이 여기까지 온 거야. 중국까지 온 거야. 그래가지고 온 친구들이 뭐 대표적인 사람이 뭐 마테오 리치라든가, 그 다음에 아담 샬, 그 다음 뭐 카스텔리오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여러 가지 뭐 좋은 거를 소개해 주지요. 이제 마테오 리치 같은 경우에는 고녀만국 전도라고 해가지고 세계지도, 세계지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천주실의, 이게 천주교와 관련된 거, 기하원본. 이 마테오 리치가 좀 유명한 이유는 뭐냐면은 그 사도세자가 병자호란 이후에, 아, 사도세자가 아니고 미안합니다. 소현세자가 병자호란 이후에 청나라의 포로로 잡혀갔을 적에 이 사람 만나가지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해오죠. 뭐 그런 겁니다. 아담 샬 이 사람은 시헌력이라고 그 서양의 달력을, 역법과 관련된 거, 달력과 관련된 걸 전해줘가지고 이 사람 덕분에 만들어지는 게 시헌력이라는 달력이고요. 카스틸리오네 이 사람은 서양화 이런 거를 전해줬다. 그래가 이 사람은 말그림을 되게 좋아했어요. 말그림을. 어, 징기스칸도 아니고 말그림을 좋아했다 하는 건데, 이것도 이제 청나라 중기로 들어가면요, 아이고 얘들이 잘 안 돼요. 잘 못 오게 합니다. 그게 이제 전례 문제라고 해가지고 제사 문제가 걸려요. 그러니까 제사 문제를 갖다가 뭐 지내지 마라 했니 어쩌니 저쩌니 하면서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강희제 같은 경우에는 강희제 같은 경우에는 뭐냐? 처음에는 예수회만 남기고 예수회 이외에는 포교하면 안 된다라고 했었고, 그 다음에 옹정제 때는 궁정에서 궁궐에서 봉사하는 선교사들 이외에는 다 나가라 그랬어요. 원래 뭐 교회도 만들고 자기들도 나름대로 전도하고 이런 걸 했거든요. 그랬는데 나중에 건륭제 때 가면은 전부 다 못하게 하고 선교사들 다 쫓아냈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아편전쟁, 천팔백사십 년 아편전쟁 일어날 때 되면은 없지 뭐. 없지 뭐. 예. 요렇게 되겠습니다. 뭐 내용이 많아요. 내용이 많은 만큼 보통은 요거 하려고 하면은 명나라 한 시간, 청나라 한 시간, 사회문화 한 시간 해갖고 세 시간짜리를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조금 축약한 것도 있고요. 아, 이야기도 좀 덜 해준 것 같아가지고, 예, 이때 얘기거리들이 많은데 좀 시간 때문에 잘 못한 것 같아가지고 좀 미안하긴 한데 그런 부분은 이따가 피피티 보여주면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